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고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친고죄, 많이들 들어보셨지요? 범죄를 당한 피해자가 직접 고소해야만 처벌이 가능한 죄를 말해요. 예를 들어 명예훼손이나 사기죄 같은 경우가 있죠. 피해자가 고소를 안 하면 아무리 나쁜 짓을 했어도 처벌할 수 없어요. 하지만 모든 범죄가 친고죄는 아니에요. 살인, 강도, 성폭행 같은 강력범죄는 피해자의 의사와 상관없이 조사를 받고 그에 따라 처벌할 수 있어요. 친고죄는 피해자의 의사를 존중하는 제도이지만 때로는 가해자와 합의하거나 고소기간을 놓쳐서 처벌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알기 쉽게 정리하자면 모욕죄, 명예훼손죄, 지금은 폐지된 간통죄, 성범죄인 약간의 성추행 등 경찰이나 검사가 알고 있더라도 피해본 당사자가 신고를 안 하면 처벌할 수 없는 바로 이런 범죄를 통틀어서 친고죄라고 합니다.